안녕하십니까. 이강용 선교사입니다. 오늘날 한국에서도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해가지고 박해를 받는 일이 제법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는데 지금보다는 이 조선시대, 이 대원군 시대에 이 외국인 선교사들이 제법 들어왔습니다. 그 선교사들은 양기자라고 하면서 손가락질을 당하고 돌팔매질도 당하고 그러면서 우리 조선인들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수고를 했습니다. 근데 아주 옛날 로마 시대에 믿는 사람들은 진짜로 엄청난 박해를 받았죠. 믿음을 지키기 위한 것은 생명을 거는 일이었습니다. 하도 박해가 심해서 그들은 피해서 땅굴을 파서 그렇게 해서 예배드리고 찬양하는 그러한 믿음 생활을 했죠. 제가 이스라엘 성지순례를 갔을 때 이 사가지고 온 이것이 그 믿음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 땅굴을 판 그 모형입니다. 그럼 그렇게까지 하면서 믿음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또한 다니엘은 어땠습니까? 사자굴에 던져지기까지 하면서도 그 믿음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요한계시록을 썼다고 하는 사도 요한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했다 해서 밧모섬으로 유배되었다고 요한계시록 일 장 구 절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는 구십이 넘는 고령에서 그 어려운 고난 생활을 했습니다. 그가 쓴 요한계시록은 그리스도의 계시입니다. 계시라는 것은 우리들에게 알려지지 않았던 것을 알려주는 그러한 것이 계시죠. 이 요한계시록은 누구를 위해서 써졌나 하면은 그 로마 제국 시대에 핍박받는 믿는 자들을 위해서 격려하는 차원에서 쓰여진 편지입니다. 그 얼마나 고통 중에 고난 중에 있었던지 매우 좌절되어 있는 상태에 그리스도께서 계시록 그 믿는 자들에게 주신 편지이죠. 비록 지금은 고난 중에 있지만은 견디고 이기면은 새 하늘과 새 땅이 도래하고 그때 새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그 축복이 있을 것이라고 이겨라 하고 이야기를 하는 그러한 책이 요한계시록입니다. 요한계시록은 이십이 장까지 나갑니다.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내가 곧 오리라고 말씀하니까 요한이 주여 마라나타 이렇게 받았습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박해받는 분이 계십니까? 조금 기다리십시오. 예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곧 오리라 했습니다. 요한이 마라나타라고 했던 것과 같이 고난이 있을 때마다 마라나타, 마라나타 그렇게 외치십시오. 그러면서 이겨나가십시오. 그러면은 여러분들한테는 새 에덴동산, 새 예루살렘 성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함께하는 그 천국이 여러분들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이기시는 믿는 자가 되십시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